너라는 사람 자체한테 질린 거고 너랑 하는 그 연애 자체에 질려있기 때문에 외모가 바뀌고 뭐 갑자기 네가 역변한다고 해가지고 다시 만나고 싶지가 않아. 이 말뜻은 뭐냐? 지금 너가 막 대변신을 한다고 해도 재회할 수 있는 확률이 0이라고요.
그렇죠.
저는 항상 이별할 때 쿨병 걸려있어요. 아직 너무 좋아해서 헤어지기 싫은데 상대방 쪽에서 우리 헤어지자 이야기를 꺼내면은 오케이 <laughs> 하고 이제 나 그냥 쿨하게 가. <laughs> 뒤돌아보면 안 돼요. 정면만 보고 뚜벅뚜벅 걸어가야 돼. 그게 포인트야. 뒤돌아보는 순간 뭔가 여운 남은 것처럼 느껴지잖아. 나도 마침 그 말 하려던 참이었어. 우리 통했네? 마지막까지 통하네? 하고 이제 그냥 가는 거야. 왜 그러냐? 그렇게 해야 재회할 확률이 더 올라가. 이거 진짜예요. 막 상대방이 이미 마음 정리를 오래전부터 해오고 이별을 고한 순간에 민지야 왜 그래? 나 너 없이 못 살아. 안 돼. 가지마. 이러고 있으면은 상대방 쪽에서 더 질려. 얘 마지막까지 되게 추하네. 질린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알았어 하면 상대방 쪽에서 이별을 고했지만은 그 순간에 덜컹해요, 심장이. 내가 이별을 고하긴 했지만 쟤가 왜 이렇게 쿨하게 나오지? 그러니까 이제 이별을 고한 민지도 사람이다 보니까 미련 같은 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. 내가 쿨할 때 이 미련은 더 요동을 쳐요. 그럼 이렇게 해야 돼? 헤어지자. 그래 알겠어. 좋은 하루 보내. <laughs> 이제 아, 이건 아니에요. 여기까지 가면 이건 싸패야. 이렇게까지 가면은 예의 없는 새끼면 사이코패스예요. 상대방 쪽에서 우리 헤어지자 진중하게 말했으면은 나도 한 5초 정도 고민하는 시간. 그만한 게 나을 듯. 그럼 이만. 이거에 오케이? 그만하는 게 맞을 듯. 그 말 뜻 자체가 너랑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근데 마침 너가 꺼냈으니 나도 쿨하게 가줄게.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상대방 쪽에서 헉, 민수도 나랑 이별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? 그러면서 이제 이 미련의 그 마음이 갑자기 작동이 된다고요. 그러면서 이제 지가 헤어지자 해놓고 지가 연락 다시 보내고 <laughs> 이제 그렇죠. 안 아쉬워하네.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오빠 재결합한 적 있냐고? 이 방법 써가지고 한 세네 번 재결합했어요. 진짜로. 대신에 중요한 거는 쿨하게 돌아가 놓고 집 가잖아? 온갖 잡생각이 막 몰려와요. 아, 그래도 그때 잡을 걸 그랬나? 내가 오히려 이렇게 확고하게 돌아서가지고 남아있던 정말 다 팍 식어버렸으면 어떡하지? 하면서 막 한 시간도 못 기다려. 전화해서 지금이라도 매달릴까? 이 기간을 잘 참아야 돼. 근데 이 방법 쓰고 재결합 안 된 적도 있냐고요? 그런 적도 있죠. <laughs> 이제 근데 그런 케이스는 뭐 환승이라고 하기는 애매한데 보통 새 남자가 금방 생겨 있더라. 뭐 나에 대한 부재, 그리움, 미련 이런 걸 느낄 타이밍도 없이 새 남자랑 이제 연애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안 된 건지 뭔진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제 그런 케이스면은 재결합 안 되더라고요. 이미 잡았으면 쟤는 물 건너간 거냐고요? 그건 또 아니긴 함. 잡아도 돼. 적당선에서. 적당선에서 잡아보고 안 잡힌다 싶으면은 네가 뭔 짓을 해도 그건 못 잡아. 씨. 진짜. 야, 진짜 막말로 너네가 차였어. 근데 갑자기 너가 하루아침에 얼굴이 장원영 얼굴로 변해. 그러면 재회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해. 왜냐면 너라는 사람 자체한테 질린 거고 너랑 하는 그 연애 자체에 질려있기 때문에 외모가 바뀌고 뭐 갑자기 네가 역변한다고 해가지고 다시 만나고 싶지가 않아. 이 말뜻은 뭐냐? 지금 너가 막 대변신을 한다고 해도 재회할 수 있는 확률이 0이라고요. 그 당시에는. 내가 항상 재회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몇 번 잡아보고 안 잡히면은 걔 혼자 있을 시간을 줘. 불안한 거 알아. 그래도 줘야 돼. 그리고 그 시간 주는 동안은 프사 바꾸지 마. <laughs> 프로필 뮤직으로 막 우리 이별했어요 이런 거 하지 마. <laughs> 인스타로 막 우울한 거 티내지 마. 네 할 일 열심히 하면서 보란듯이 잘 살아. 그렇게 한 2, 3주 살다 보면은 오히려 상대방 쪽에서 궁금해져요. 얘 잘 지내고 있나? 어떻게 이렇게 미련도 없이 연락이 이제 더 이상 안 오네? 얘 뭐하고 지내지? 궁금해진다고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연애하면서 그 질렸던 것들이 조금 씻겨 나갔어. 이제 재회할 확률이 한 20% 30%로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정리해주자면은 한번 잡아보고 안 된다. 그럼 그냥 일단 그 당시엔 포기하는 게 맞아. 근데 완벽히 끝이다? 이건 또 아니다. 한 달 정도 있다가 연락 보내면은 내가 봤을 때 한 30, 40% 정도 되는 듯.
그렇죠.
잠수이별하고 환승이별 중에 뭐가 더 나은 것 같냐고요? 저 환승이별이 그나마 나아요. 어디로 갔는지는 알 수 있잖아 내가. 잠수이별은 얘가 뭐 죽었나 살았나 씨. 어? 야, 아예 방도가 없어요. 나는 이별 중에 가장 최악의 이별은 잠수 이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라리 잠수 이별할 거면 바람을 피면 좋겠고, 바람을 필 거면 그냥 환승을 했으면 좋겠고. 나 6년 친구한테 잠수 이별 당함. 일하는 곳 바로 앞에 있는 곳에서 일해서 가서 지랄했다고요? 지랄해야지. 난 잠수 이별하는 새끼 사람 취급 안 해요. 걔네들이 진짜 책임감 없는 인생에서 사라져야 될 회피형 인간들이야. 사회에 도움이 안 돼. 뭔가 조금 위기상황이 닥쳐오거나 뭔가 해결해야 될 일이 생기면은 그냥 홀라당 잠수 타버리잖아. 남한테 다 떠맡겨놓고. 진짜 사회의 악임. 저쪽 외딴 섬으로 보내서 서로 펜스 치고 회피형들끼리 살게 해야 돼. 그리고 환승이별은 나도 고통이지만은 환승이별한 그 쓰레기 같은 애인 걔도 고통 속에 살아갈 게 뻔하기 때문에 괜찮아. 이게 보편적으로 봤을 때 얘가 환승을 했어? 사귀고 있는 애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얘네 둘 처음엔 행복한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지옥 시작이야. 서로 불안해. 서로. 환승해서 나랑 사귄 걸 알기 때문에 이 여자 쪽에서도 상대방이 불안해하니까 자기도 덩달아 불안하고 같이 지옥이란 말이야. 잠수 이별은 본인은 편하게 살아. 난 이게 더 같아. 그냥 피해자만 고통받고 가해자는 나 몰라라고 잘 살아. 왜냐? 말 그대로 그냥 상황을 회피해버린 거니까. 책임은 피해자가 다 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나는 차라리 서로 고통받는 환승이별이 낫다.